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EBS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Chapter Review 어, 일 강부터 삼 강까지의 주제 변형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문제들 주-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불일치 문장 모아서 풀어보는 네, 내신 대비 강좌입니다. 어, 일단 쌤이 걸어준 링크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받아서 풀어보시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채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이십 강까지 마무리가 된 상태이지만 이 Chapter Review를 또 활용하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이 각 문제들이 실제로 주제별로는 어떻게 변했는가, 어떻게 바뀌어서 나왔는가 어, 한번 연습을 한번 더 어, 해보고 어, 그리고 시험 대비에 좀 더 필요한 문제들까지 쌤의 카페에 있는 문제까지 풀어보면 어, 완벽하게 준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내용 볼게요. 자, 일단은 Chapter Review 일부터 삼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보통은 삼에서 문제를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씨알 삼 다시 일 번이 굉장히 문제, 삼 다시 일 번과 이 번이 많이 활용이 됐고요. 어, 일 번 그리고 이 번이 가장 내용이 까다롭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많이 활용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이 삼 다시 이 같은 경우에는 뇌졸중 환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뇌졸중 환자가 어, 유지하려고 하는, 유지하려고 막 애를 쓰죠. 이 글에 따르면 어떤 그 연속성, 생활의 연속성이라고 쓰는 게 좀 더 맞겠습니다. 어떤 생활의 연속성을 유지하려고 한다. 어, 왜냐면 어떤 기억에 이제 파편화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요약문으로 잡으면 어, 이 뇌졸중 환자에 대한 연구가 A 하려고 했었대요. 어, 연구가 이제 연속성을 유지하려고 또는 지키려고 이런 게 맞겠죠. 무시하거나 부인하면 안 되겠고요. 이 환자의 어떤 경험이 빠르게 어, 과거의 어떤 삶의 패턴으로부터 어, 단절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 번이 맞겠습니다. 이 문제는 뒤에서 계속 나올 거예요. 자, 씨알 삼 다시 삼입니다. 요약을 이제 하기 전에 주제를 잡으면 어, 이 글은 이제 협상에 대한 이야기고 이 협상 전에 어, 감정 예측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감정을 정확하게 예측을 해야 협상이 성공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요약문도 마찬가지로 그 주제를 그대로 담고 있어서 좋은 협상가는 A를 실패하기도 한대요. 어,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감정적 반응의 예측이 맞겠죠. 어, 그리고 다른 그 상대방에 대한 어떤 예측을 실패하는데 음, pending issue라는 것이 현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 이슈, 어, 토론 중인. 그러나 그것을 예측하는 것이 결국 협상의 성공의 어, 방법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setback의 뭔가 어떤 네, 후퇴 네, 그런 것을 의미하고 halt는 사 번에 중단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삼 다시 사 번. 이글도 네, 종종 활용이 돼- 활용을 하는 학교들이 종종 있어요. 자, 이걸 이제 TV 시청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제 이 TV 시청이 아동의 이 주의력, 주의력에 미치는 어떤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어, 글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 답 고르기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자극의 수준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 아니고요. 그 다음에 텔레비전 시청에 학습에 끼치는 영향, 그쵸? 뭐 집중 못하거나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 번이 나쁘지 않고요. 어, 여러 가지 집중력 결핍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의 공통 습관으로 가기에는 일단 티비로 한정지었고 꼭 티비가 어떤 장애를 일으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과하다는 느낌이 있고요. 집중력을 짧게 하는 다양한 효과 아니고 그다음에 아이들의 집중력을 뭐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사 번, 삼 다시 일 번이고요. 어, 이 글이 정말 많이 활용이 됩니다. 이제 숫자의 힘이고 어, 숫자의 힘이라고 하면은 좀 모호하니까 어떤 집단지성의 힘이라고 봐도 괜찮아요. 어, 집단지성의 힘. 그래서 여러 사람이 예측을 했을 때 생각보다 굉장히 그 예측치가 종합했을 때 평균치가 정확하다는 얘기인 것이고 어, 주, 주장이 다른 것이 하나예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집단지성에 대해서 플러스 찬성을 하는 부분이고 오 번은 보시면 불가능한데 crowd source 한다는 건 뭐냐면 여러 사람의 정보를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복잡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 사람의 정보를 취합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것은 집단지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뉘앙스를 띄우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안내문이 뭐 문제로 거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쌤이 거의 문제들은 여기 추가하진 않았는데 실제 기출문제 중에서 이 superheroes에 관련된 안내문 문제는 하나 있었습니다. 어, 네, 정답 오 번이고요. 여객선의 편도 티켓이 오 달러가 아니고요. 네, 왕복 티켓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안내문은 솔직히 변형 문제 잘 안 쓰고요. 내신 문제로는요. 뭐 나오더라도 어, 가볍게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육 번은 요거는 종종 나왔습니다. 네. 이 Chapter Review 첫 번째 내용이 이제 두 번째 문제인데 이 스웨덴의 고대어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스웨덴의 이제 고대어인 여기서는 이제 Elfdalian이라는 그 언어가 있는데 그 Elfdalian어가 어, 뭐 어떤 뭐 가치가 있는 굉장히 그런 언어인데 뭐 바이킹 언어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러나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뒤쪽에서 어, 이런 매스미디어 이런 영향으로 사라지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 네, 정답은 일 번이죠. 바이킹 언어의 조상이 아니고요. descendant 후손이라고 믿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카프만과 뇌졸중 환자들에 관한 내용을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삼 번이네요. 그녀가 이제 발견한 게 그들 뇌졸중 환자가 어, 현재를 인지하고 그것을 과거랑 연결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과거를 해석하고 그것을 현재로 연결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다음에 팔 번 제목, 자, 협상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래서 협상에 있어서 감정 예측의 중요성 일 번이 맞습니다. 나머지는 거리가 멀고, 그다음 아이들 집중력에 대한 내용이고, 여기 티비 시청의 부작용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뭐 미학적 만족감 뭐 이런 내용 아니고요. 다음에 십 번 역시 네, 삼 다시 일 많이 나옵니다. 그치? 자, 이글 이게 좀 많이 어려웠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 실제 내신 문제는 좀 어려운 편이고, 자, 일단은 일, 이 번은 아니고요. 이 삼, 사, 오 번 싸움이 나왔어야 돼요. 자, 연구자가 발견한 게 뭐냐면 이 aggregate라는 게 뭐냐면 합계거든요. 합계. 그러니까 합계의 추측이 꽤 정확하다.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한 것이 삼 번도 그럴싸한데, 그러니까 여러 명의 추측을 해서 평균값을 냈을 때 그게 정확한 거지 합계가 지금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aggregate라는 단어를 알았어도 문제고 몰랐어도 참 애매하고 참 쉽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최종 결과가 더 가까운 경향이 있대요. 실제 값에. 언제? 그 어, 대중이, 사람이 다양하고 판단이 독립적이었을 때. 그죠? 이것도 이제 틀리진 않죠. 그죠? 어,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평균값에 대한 이야기가 부족하다라는 거. 최종 결과 이렇게 뭉뚱그렸기 때문에 좀 아쉽고, 오 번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개인의 어떤 양, 수량에 대한 추정치를 할 때, 그치? 각각이, 그러니까 이 민주적 판단을 한다는 말과 결국 같은 거죠. 그죠? 어, 각각이 개별적인 추정을 할 때 the mean, 이게 산술 평균이에요. 평균값. 그 평균 반응, 평균 답안이 꽤 fairly 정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사 번보다 오 번이 좀 더 정확하죠. 평균값이란 말을 정확하게 했기 때문에. 네. 좋은 문제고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스웨인 고대어 다시 내용 나오고요. 네, 주제는 결국엔 뭐냐면은 이 Elfdalian이라는 언어가 사라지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뭐 때문에? 이 대중교통과 매스미디어의 발달 때문에. 네, 오 번이 맞겠죠.
십이 번 제목 뇌졸중 내용 다시 한번 나오고요. 어, 그러니까 뇌졸중 환자들이 어떤 삶의 연속성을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네, 정확한 삼 번의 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제목. 자, 다시 한번 집단지성의 힘. 뭐 이 문제는 어렵지 않은 것이 집단의 지성이라는 답이 딱 나와버리네요. 그쵸? 그 다음에 십사 번 주제. 자, 뇌졸중 환자. 음, 약을 먹는 거 부작용 아니고요. 뇌졸중 환자가 그치 그들 삶에서 연속성을 유지하길 원한다. 이 번이 있네요. 그 다음에 십오 번. 자, 이것도 잘 볼 필요 있습니다. 자, 이 집단지성 내용에서 이 파트에서 이 함축의미 문제 많이 나왔어요. 이 결과값이 내가 생각하기에는 믿을만한데 그 민주적 판단의 어, 어떤 가치, 그죠? 그 신뢰가 더 신뢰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예측이 된 것보다. 그러니까 여기서 민주적 판단이라는 건 뭐냐면은 다수결의 어떤 판단을 얘기하는 거죠. 다수결의 원칙이 생각보다 더 믿을만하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바꿔 쓴 게 뭐냐면 삼, 어, 네. 뭐 한번 봅시다. 일 번. 이 민주주의 이데올로기가 더 믿을만하다. 아닙니다. 뭐 공산주의보다 낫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이 집단지성, 이 집단지성이라는 게 여러 사람이 가능하다. 더 믿을만하게 되는 것이 가능하다. 개개인보다. 그러니까 집단지성의 힘, 즉 다수결의 원칙이 믿을만하다라는 거니까 이 번이 굉장히 좋은 답안이고, 그룹 안에서의 신뢰라는 것이 우선 와야 된다. 함께 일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 아니고 신뢰, 그룹의 신뢰 내용 아니에요. 집단지성, 최고의 판단으로서의 집단지성은 서로 간에 상호 간에 어떤 신뢰를 요한다. 이것도 아니죠. 그럴싸해 보이지만. 그리고 공유된 결정이 소수의 사람들의 필수적으로 더 뭐 믿을만하고 정확하다? 아니죠. 뭐 다수 소수? 굳이 따지면 다수가 더 낫죠. 이 번이 맞겠고요. 십육 번 요약을 하면, 자, 이 역시 이 삼 다시 일이 문제가 많이 나오죠. 막판에. 자, 한 그룹의 사람이 자, 각자의 판단, 아까 우리 주제로 나왔던 걸 여기서 요약문으로 쓰고 있죠. 그죠? 어, 여기서 요약문, 저기선 주제, 여기선 주제, 저기선 요약문. 왜냐? 서로 이렇게 문제를 어느 정도 참고하면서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내신 기출문제에서 다른 학교 문제들이요. 어, 개별적인 판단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그 산술 평균이 그치 꽤 정확하다. 오 번인 거죠. 자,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십칠 번 다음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속담. A stitch in time saves nine. 그러니까 제 시간에 하는 한 땀이 아홉 땀을 구제한다. 그러니까 뭐 제때제때 할 일을 하자 이런 건데 아니고요.
어, 말보다 행동이 더 크다 이런 거 아니고 어, 나무를 보면 숲을 못 본다 아니지요. 많은 손이 일을 가볍게 만든다 이거죠. 집단지성의 힘. 그지? 이 오 번은 뭔가 싶었을 거예요. 사 번은 맞췄을 텐데 이거 뭐냐면은 프라잉팬에 피하려다 불을 낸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작은 것을 이렇게 피하려다 뭐 큰 것을 만든다 뭐 이런 겁니다. 네, 사 번 잡아주시면 되겠고 어, 다음 마지막 한 문제 더 남았죠. 십팔 번. 어, 여기 하나 더 있었나 싶었을 텐데 일치불일치 문제 하나 더 하면 네, 정답 삼 번입니다. 숫자는 안전보다는 집단적인 지혜에서 힘을 발휘했다라고 하는데 안전에서도 힘을 발휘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문제들 가볍게 좀 풀어봤고요. 어, 주제요일에서도 좀 어렵게 느껴지는 몇몇 중요 문제들은 꼭 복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문제들 외에 쌤이 어, 당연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어법의 서술형, 뭐 빈칸 추론, 문장 삽입 등등의 문제들을 카페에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추가적으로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 어, final test까지 해서 실전 감각을 완벽하게 다져놓고 시험 대비 또는 시험장에 들어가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했고요. 우리 또 다음 강에서 만나겠습니다.